네, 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자, 오늘도 제가 준비한 이 매력 있는 차량 바로 쏘나타 디엠 팔입니다. 어, 이 차량 뭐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는데요. 뭐 디자인적으로 좀 뭐 메기를 닮았다 뭐 이런 속설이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뭐 미래지향적으로 나온 어, 차량인 것 같고, 그리고 뭐 안에 옵션이나 뭐 디자인도 봤을 때 그렇게 뭐, 뭐 호불호가 갈릴 만한 그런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뻐요. 네, 그래서 선호도도 사실 높고요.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거래량도 상당히 많습니다. 판매 그 기간도 굉장히 짧고요. 어쨌든 또 선호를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이런 이제 현상이 있다고 보여지는데, 어쨌든 어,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. 어, 이 차량 메리트가 있는 게 옵션도 많고요. 일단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고 뭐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. 요즘 이런 이제 신차급 차량들을 보면은 장기 렌트로 많이 뽑아서 타기 때문에 이제 태생이 렌트 태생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력 자체가 용도 이력이 항상 붙어 다니는데, 이 차량은 개인이 뽑았던 차량이고요. 어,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로 유지되어 있는 예, 차량입니다. 이천십구 년에 등록된 이 점 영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의 차량이고, 주행거리 약 오만 구천에 조수석 휀더 단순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일 년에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차량 또 큰 장점이 하나 있는 게요, 바로 타이어입니다. 앞뒤 타이어 모두 다 신품 컨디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거의 이 년 정도는 타이어 쪽 신경 안 쓰셔도 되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오늘 판매가 어, 메리트 있습니다. 가격도 수수료 안 받는 금액 이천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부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자, 시트도 보시면 거의 뭐 준신차에 가깝습니다. 예, 크게 뭐 흠 잡을 만한 부분도 없고, 뭐 찢어지거나 어, 해져서 뭐 복원이 필요한 부분도 없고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작동 이상 없이 잘 되네요. 자, 들어가 볼게요. 자, 일단은 어, 이 차량 키부터 보시면 두 개인데요. 어, 이런 이제 키 케이스를 또 멋진 걸 또 해놓으셨네요. 예, 센스가 있으신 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일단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, 어, 파킹 어시스트도 이게 센서죠. 센서도 문제 없고, 그다음 미션도 이제 이 디엠 팔, 쏘나타 디엠 팔부터 버튼식 이렇게 미션이 들어가는데요. 변속 시 큰 충격이나 예, 움, 움찔거리는 부분 없고요. 그다음에 이쪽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는데요. 열선 시트, 통풍 시트는 요 버튼으로 예, 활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누르는 식이 아니라 위아래로 조절하는 예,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, 그 다음에 핸드폰 이제 무선 충전 시스템도 들어가네요. 이 차량 무선 충전 시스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요즘 바뀌었거든요. 상단에 카드 꼽을 수 있게끔 바뀌었고, 이씨엠 룸미러는 따로 있고, 그리고 이 차량 빌트인 캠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저희가 따로 블랙박스를 달잖아요. 근데 이 차량은 옵션, 애초에 그냥 블랙박스가 달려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이 화면으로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옵션도 지금 투-, 추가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멀티미디어 플러스 스마트 센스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 내비게이션과 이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는, 어, 하나의 옵션이니까요. Smart cruise control, 차선 이탈, 후측 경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주차 파킹 어시스트도 들어가 있고요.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이피비라고 얘기를 하죠. 예, 이피비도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핸들도 사용감 거의 없고요. 깨끗하고 문제 없습니다. 그냥 준신차에 가깝다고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이제 대시보드 커버도 해 놓으셔서 꼼꼼하시고, 이런데 뭐 사용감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도 문제가 없습니다. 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천십구 년 엔진 미션 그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, 지금 현재 엔진 소리를 들어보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정숙 그 자체고요. 떨림도 거의 없다고 어, 생각이 들어서 직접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뒤에 이 열 한번 가보실게요. 야, 이 열도 마찬가지로 뭐 큰 사용감 없고요. 그냥 새 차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앉아봤을 때 공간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, 도어 트림에 그 다음에 사이드 커튼까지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요. 옵션은 어느 정도 다 탑재가 되어 있어서 뭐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주행하시면서 있을 건 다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깨끗하네요. 진짜 신차 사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너무 잘 타셨습니다. 자, 뒤에 트렁크 한번 보시죠. 자, 트렁크도 보시면 이제 파워 트렁크는 아니지만 잘 열리고, 안쪽에 공간도 확실히 좀 넓은 공간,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요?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아래쪽에는 예, 리페어 키트, 이제 에어 펌프 들어가 있고, 사고 흔적이나 수리 흔적은 없습니다. 뭐 침수 흔적도 당연히 없고요. 걱정 마시고 차량 구매하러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마무리할게요.
자, 오늘 선보인 차량 어, 준신차급입니다. 어, 준신차급이고 뭐 실내 상태나 이런 거 봤을 때 뭐 신차 수준의 예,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, 말씀드렸지만 이제 용도 이력 없는, 렌트 이력 없는 일 인 신조의 예, 쏘나타 디엠 팔이고요. 또 옵션도 스마트 센스, 내비, 뭐 빌트인 캠 뭐 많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등급상 뭐 크게 뭐 딸리지 않는 옵션을 갖고 있고, 거기다 화이트 바디, 거기에다가 금액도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이천백만 원. 뭐 제가 봤을 때는 시세보다도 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타이어 앞뒤 다 모두 신품의 컨디션, 이런 뭐 여러 가지 조건을 봤을 때 그냥 기-, 오일만 한번 가시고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강력하게 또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. 그래서 디엠 팔 생각하셨던 분들 이 차량 괜찮으니까요. 어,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